2분, 한 1분, 아, 1분 정도만 호드하이갖고 인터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괜찮나요 네, 2분 정도만. 네, 다음 1분 정도만 호드다이갖고 인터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호제부터다해로요 네, 굉장히 꿀팁할수 있는데, 어 아, 편안한 상태 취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알아거실거니까요시작하습니다 자, 자, 1, 2, 3, 5, V 한번해달가지고 네. 40, 50, 55초, 56초, 5 1초 58, 59, 1분! 네! 됐습니다. 아, 아, 9 59, 아9시9이9 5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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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9 5 굉장히 또 오랜만에, 지금 9번째팬9 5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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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로 <웃음> <웃음> 아, 고 <잊고> 있었어요. 잊고 <laughs> 네, 좋습니다. 아, 형역어 그저께 제가 뭐해리투게더 봤어요. 근데 거기서 굉장히 유행어, 신동생의 유행어 굉장히 많으시고 신동생의 유행어, 신동생, 신동생이 있다고. 예, 네, 굉장히 뭐 여러 가지 유행어가 나누 있었는데 어, 요즘 근황이 굉장히 또 궁금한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요즘 근황에 대해서 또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요새 그냥... 위스하이도 홍부하고 어, 앨범 준비하고 있어요. 앨범은 다음 달에 나올 예정이고요. 언제 다음 달? 네, 그리고 한 곡밖에 안 남았어요. 그리고 뭐 여러가지 질문들은 어, 여러분들이 바로 보이지 않는 메이저들이기 때문에 서로 도아실거예요그러니 별다른 질문은 안하고 어, 아까전에 그 팬분들이 한분이 어, 다른 질문을 또 해보셨어요 어, 혹시 질문에 대해서 어, 대답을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는데 어, 어떤 질문을 해주셨냐면 어, 지금 네번째 고른건데 어, 팬들을 봤던 분들이지만 어, 볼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들지? 어 얼굴을 볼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들지? 네. 아, 아닌가요? 아, 그럼 저분이 무대에 모시고. 오시고. 그렇지, 이분은 무대에 오시게 합니 아, 하나의 방도에서 일단 나오세요. 네. 아, 자, 나오실 때, 아까처럼. 아, 아까처럼. 아까처럼. 아, 참. 어, 아, 네, 저기로 빨리 나와주세요. 시간이 없습니다. 자, 오초만 나오시면 무산이 되는 겁니다. 5, 4, 3, 플레이, 플레이. 네, 좋습니다. 자, 어떤 질문? 네. 자주. 왜? 무슨 는각이 들었어요? 무슨 생각이 들요들을 자주 보면 무슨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거 일년 거 일년 거 돼. 아, 너무 자주, 어, 자주 보지만 어 그래도 자주 보는 얼굴데 지겹지 않냐고 그런 말씀하셨어요. 예. 어 지겹지는 않죠. 어 아, 뭐 지겨울 필요가 있지 어, 이런 질문들, 네, 하셨어요. 어, 들어가, 들어가, 주세요. 제 옆에 소개되면, 이제 또 떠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이해하 들어가 주세요, 네. 자, 어, 질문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구요. 자, 그럼 이제부터, 어, 여러분, 자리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신있게, 예, 여기요. 자, 여기를 자리를 해주시고, 자, 아, 해거예요 네, 여기를 자리 해주시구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께서 숨어이 정해져 있잖아요. 사진 이제 그만 찍으시고요 예, 네, 사진은 어차피 사인을 받으시면서 누구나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예자 순번대로 네, 사진을 많이 쌓